안녕하세요. 정열 힐링TV 힐링마스터 노정열 강사입니다. 어제는 제가 울산시민환경교육원 설립 서명운동을 받고 있는 울산숲사랑 환경단체 회원들과 만나서 유튜브를 사실 찍었어요. 찍었는데 드론쇼 현장이다 보니 저녁이고 집에 와서 보니 영상이 너무 난해한 거예요. 시끄럽고 제가 마이크 착용은 했지만 이 환경 자체가 너무 어둡고 조금 올려서는 좀 안 되겠다. 그래서 또 김숙희 본부장님과 제가 약속은 했잖아요. 유튜브 찍기로. 이걸 어떻게 하나 하고 고민하다가 고민하다가 제가 지금 그 사무산에 아침 8시쯤 됐나 올라왔어요. 올라와서 <laughs> 사실 오늘까지 드론쇼를 해요. 그 철새 홍보관 행사장에서 21일부터 23일까지 하는데 제가 진주에 강의가 있어서 오늘 진주를 내려가야 돼요. 다시 촬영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나 하고 이거라도 좀 남기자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 김숙희 본부장님과 그 회원들, 어제 세상에 울산 숲사랑 환경운동단체 그 회원 중에 제가 친구도 만났잖아요. 큰 키만큼이나 좋은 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모습들이 정말 좋은 그 봉사 정신을 가지고 하니까 참 좋았어요, 보기가. 그리고 플랜카드를 그 공연하는 중간중간 들고 나가서 그 많은 사람들 앞에서 서서 이렇게 홍보를 하더라고요. 울산시민환경교육원 설립 그 서명운동을 보기가 너무 좋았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이쪽으로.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 괜찮아요.
네, 그래서 그 중간중간 나가면서 홍보를 하고 있더라고요. 어제 서명운동을 많이 했는지 모르겠는데 저도 동참해서 그걸 좀 도와드려야 되는데 어제 정신이 없어서 제가 서명을 못했어요. 제가 울산 진주 강의 갔다가 와서 꼭 제가 서명은 하겠습니다. 그리고 서명하는 것도 제가 조금 도와드릴 수 있으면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우리 김석기 본부장님 뭐 촬영하자니까 안 하고 부장님하고, 부장님 성함을 제가 잘 모르겠네. 부장님하고 했는데 부장님이 얼마나 순수하고 얼굴도 예쁘지만 순수하신지 <laughs> 촬영은 좀 잘했는데 부장님하고는 너무 어두워가지고 좀 그랬어요. 불이 꺼졌다가 그리고 막 가수들을 공연하는 게 소음이 너무 컸어요. 너무 커서 다음에 또 좋은 기회에 다시 하면 안 될까 생각하고 안 했습니다. 제가 지금 올라오는데도 제가 사무상 오늘은 저 매일 다니는 길 아니고 이 촬영을 다른 길로 올라왔어요. 오는데 일일 견과류 봉지하고 두유 봉지를 버렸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길목에 신발 두고 이렇게 맨발 걷기 하잖아요. <laughs> 이게 거기 마침 또 길목 그 근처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두고 올라왔는데 우리가 정말 한 사람 한 사람 실천해야 될 것 같아요.
무심코 우리가 만들고 쓰고 버리잖아요. 그런 어떤 물건 이는 또 여러 가지 제품 물질 만능주의 이것 때문에 지금 기후가 몸살을 앓고 있잖아요. 130년 만에 1도 지구가 올라갔다 그러잖아요. 1도 뭐 그렇고 엄청난 거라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몸살을 앓고 있고, 여름이면은 저기 뭐야 그 폭염, 겨울이면 한파, 이게 참 문제잖아요. 갈수록. 저도 한 해 한 해 이렇게 세월이 가면은 무섭고 두렵고 그래요. 어떤 기후 변화가 있어서 두려움으로 닥쳐올까 그런 경각심이 막 생기고 하는데, 한 사람 한 사람이 요즘 아이들도 있잖아요. 탄소 중립이라든지 뭐 기후 온난화 꿰뚫어 보고 있더라고요. 알쏭달쏭한 지식이 아니에요. 꿰뚫어 보고 이해를 하고 있더라고요. 얼마나 교육을 많이, 환경 교육을 많이 하면은. 그래서 모두 모두 좀 실천을 했으면 좋겠다. 우리 그 울산 숲사랑 그 밴드나 단체에 계시는 분은 다 실천하고 계시겠지만 저도 미흡한 점이 많아요. 이번 계기로 더 많이 실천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 제가 강의 도중에 울산 숲사랑 저기 환경단체를 홍보를 좀 많이 하겠습니다. <laughs> 울산에는 울산 숲사랑 환경단체 있답니다. 기후변화 경각심을 일깨우는 단체지요. 아리아리랑 서리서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이렇게 제가 이제 강의하는 꼭지에 늘 이렇게 진도 아리랑을 제가 만들어서 창작을 해서 부를 거잖아요. 그 부르는 도중에 제가 울산 숲사랑을 홍보를 좀 하겠습니다. 그것만큼 제가 약속하겠습니다. 김숙희 본부장님 비롯하여 울산 숲사랑 환경단체, 말이 꼬입니다. 너무 아침 일찍 와가요. <laughs> 김숙희 본부장님을 비롯하여 울산 숲사랑 환경단체 회원님들 너무너무 너무너무 존경하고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